안녕하세요. 여의도 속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리는 박기자입니다. 자, 오늘 KG케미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지금 요소수 대란의 주가가 자, 금요일장 갭 띄우면서 엄청나게 반등하고 있죠. 자, KG케미칼 같은 경우는 액면 분할 이후에 이제야 좀 제대로 된 반등 나오고 있다는 점도 좀 고무적입니다. 자, 요소수 대란 같은 경우에 지난 대란에는 칠십 퍼센트였는데 이번에는 구십 퍼센트로 높아졌지만 이 지금 문제가 없다는 발표도 살짝 의심스럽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KG케미칼 같은 경우는 수급 측면으로도 액면 분할했죠. 그래서 이제 시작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영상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빠르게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G케미칼 관련해서 이런 자료, 이런 자료 준비했고요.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 겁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KG케미칼 주가 흐름 좀 먼저 보시면 액면 분할 이후에 계속 이렇게 쥐어짜기, 개미들 물량 쥐어짜기 하다가 이제 갭 띄우면서 엄청나게 반등시켜 버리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런 요소수 대란이란도 호-, 호재, 요소수 대란이라는 호재도 있지만요. 본질은 액면 분할을 했다는 겁니다. 액면 분할의 목적을 생각을 해보시면 답이 나온다는 거죠. 당연히 주가 부양이죠. 그리고 케이지그룹주들은 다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는데 최근에 이 이차 전지부터 완성차까지 이 그룹 자체 내에서 수직 계열화하는 움직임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호재와 함께, 이차 전지 쪽 호재와 함께 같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재료의 크기만 좀 보시라는 거죠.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질문 들어온 김에 도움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찍고 있고요. 우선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요소수 대란 이것 때문에 금요일 장에 갭 띄우면서 엄청나게 급등을 했는데요. 자, 이미 업계 동향을 살펴보면은 정부의 말을 못 믿겠다 이런 분위기가 팽배합니다. 그리고 업계에서는 이미 비축에 들어갔어요. 지난번에도 문제 없다고 정부 말 믿고 피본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냥 어찌됐든 미리미리 사놓겠다 하면서 사재기 들어간 거죠. 자, 심지어 이번에는 대란이 비율이 더 높아진 건데 정부에서 문제 없다고 그냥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믿기에는 어렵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이게 잘 해결되어서 실제 대란이 터지지 않더라도 해도요, 이런 이슈가 한번 나오면은 가격이 폭등하거나 품절 사태까지 벌어지기 때문에 사전에 비축 작업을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미 쿠팡에서는 좀 판매 중지된 물품들도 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거는 여러분들 솔직히 다 명분일 뿐이고요. 이 종목에 돈이 들어왔냐 안 들어왔냐 그거를 판단하셔야 되는 겁니다. 돈이 들어왔으면은 요소수가 아니라 요소수 할아버지 핑계를 대서라도 어떻게든 올릴 거라는 말이죠. 자, 케이지그룹주들 다 같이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죠. 자, 예전 쌍용차 인수전 때도 그랬고 더 이전에 철강회사 인수 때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케이지 이티에스, 이 지주사죠. 중간 지주사. 제가 수급을, 수급 자료를 가지고 왔는데 보시면은 최근에 세력이 한 자릿수에서 급격하게 지금 물량을 매집하고 있는 정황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왜 모으겠냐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요소수도 좋긴 하지만요. 케이지그룹 내에 이차전지 수직계열화 이슈도 있습니다. 재료가 뭐든 좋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요소수든 이차전지든 반응 더 높은 걸로 계속 계속 밀고 나갈 거고, 이래서 돈의 흐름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보 더 필요하시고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수급 분석 자료 통해서 좀 더 케이지케미칼 디테일하게 대응해 보실 분들만 이 파일 받아가셔서 실제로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판단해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자, 그런데 주주님들한테 가장 필요한 거는 케이지케미칼 향후 주가가 어떻게 될지, 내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될지 이런 부분이 가장 필요한 부분인데요. 모두가 이 종목으로 떼돈 버는 건 아닙니다. 그 이유가 제대로 된 정보와 타이밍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이죠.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이 제일 고마워하시는 게 바로 타이밍 부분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한 주라도 더 사야 될 자리에서 못 참고 매도한다라는 거죠. 케이지케미칼 액면 분할 이후로 쭉 이렇게 빠졌을 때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으셔서 제가 이거 털리지 말라고 강조드렸습니다. 분명히 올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케어젠이라는 종목도 보면요. 액면 분할하고 이런 식으로 주가 아래로 밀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서서히 반등시키고 있는데 하나의 패턴이라는 거죠. 개미 털 수밖에 없습니다. 세력은 개미랑 가기 싫, 같이 가기 싫다는 거죠. 그러면 저 박 기자가 이거 매수가 매도가 딱딱 짚어드리면 여러분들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집중해서 들으세요. 케이지케미칼 대응 자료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거 하나면 끝납니다. 제가 이 안에 케이지케미칼의 향후 호재권, 모멘텀 다 정리해 놓은 건 물론이고 총 주식수, 외인, 기관, 개인 물량, 최근 유동성 다 계산해서 땡땡 원이라고 넣어놨어요. 한마디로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집어 넣어놨다. 그래서 혹시라도 매수, 매도 고민 중에 있다면 이 자료 먼저 보시고 나서 그때 가서 버튼 눌러도 전혀 늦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자료 정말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지만 다 무료로 드릴 거고요. 대신에 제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아니면 이렇게 연락 남겨주셔가지고 고맙다고 말 한마디만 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이걸로 대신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케이지케미칼 지금 대응이 너무너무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 매수가, 매도가 도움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칠이이팔 사공팔공으로 케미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파일 다 보내드리니까요. 그냥 가져가셔서 편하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정말 답답한 것 중에 하나가 케이지케미칼 이렇게 대응하시라고 정보와 함께 매수가, 매도가 다 알려드리는데 왜 이걸 안 받아가시냐는 거예요. 그리고 꼭 나중에 아, 어떻게 해요 박 기자님 이런 식으로 나중에 연락 많이 주시죠. 솔직히 늦게 연락 주시면 그만큼 수익이 줄어듭니다. 제가 그래서 정보와 함께 매수가, 매도가 좀 오픈해 드리는 게 그런 이유고요. 이게 진짜로 필요하고 주주님들도 원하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이 정보 싸움이죠. 자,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자, 케이지케미칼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으로 자, 열 배 가는 종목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주제는 꿈과 희망이에요. 자, 이 타이틀은요, 중의적인 의미를 담았습니다. 자, 이 종목이 여러분들에게 꿈과 희망이 될 수도 있고요. 이 섹터가, 자, 이 종목이 있는 섹터가 꿈과 희망을 담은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자, 제가 박 기자죠. 저만의 정보 라인들 있고 매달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한 종목씩 급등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올 초에 코난 테크놀로지부터 시작해서 뭐 중간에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루닛 이런 핫한 종목들 다 선물로 드렸는데요. 자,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이 멋지게 마무리할 수 있을 마지막 대시세 종목 준비를 했습니다. 자, 딱 한 종목이고요. 투자금 분산하는 것보다 집중 투자해서 수익 크게 크게 보시는 게 훨씬 좋죠. 그래서 그동안 주식으로 혹시 손실을 보셨다면 이 한 종목으로 충분히 만회 가능하니까 오히려 수익까지 보실 수 있으니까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주제는 꿈과 희망이고요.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 현재 이 꿈과 희망에 돈이 몰리고 있죠. 자, 그래서 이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라든지 그리고 이차전지라든지 뭐 이런 반도체, 최근에는 이 꿈의 소재라고까지 불리는 초전도체 열풍까지. 자, 이게 왜 핫하냐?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꿀 혁명이라든지 뭐 시대를 바꿀 대장, 이런 종목들, 꿈과 희망이요, 현실화되고 있는 기술들이 각광을 받고 있는 거 느껴지시죠? 올해 에코프로가 엄청나게 급등했던 것도 예전에는 기대감만 있었지만 지금 실제로 실적이 찍히는 걸 눈으로 확인하면서 이런 식으로 대장주로 올라선 겁니다. 자, 제가 꿈과 희망 자꾸 강조드리고 있는데, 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아실 텐데요. 자, 꿈과 희망을 주는 전통적인 섹터가 누가 있죠? 맞습니다. 바이오입니다. 자, 바이오죠. 신약 개발 바이오주들이 이 주도주를 뺏긴 세월이 벌써 오 년이 넘어가요. 자, 이제는 바이오 섹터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왜? 이 전통적인 바이오 산업에서 지금 이 과학기술, 꿈과 현실을 담은 이 과학기술을 가미해서 바이오 산업이 지금 환골탈태를 하고 있다. 그리고 돈의 흐름도 포착이 되고 있죠. 자, 제가 최근에 바이오 섹터에 돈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했는데 공교롭게도 이런 식으로 정부에서 예산을 쏟아붓는다고 지금 발표를 막 한 상황입니다. 연구개발 예산 무려 십 퍼센트 넘게 올리겠다고 한 거죠. 정부에서 갑자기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이 바이오에 지금 과학기술을 합치니까 돈이 된다는 걸 확인을 한 거죠. 자, 최근에 루닛, 제이엘케이, 뷰노, 제이더블유 중외신약 이런 종목들 바닥에서 최소 다섯 배 이상 다 올랐습니다. 왜 이렇게 올랐냐? 전통적인 제약산업에 이 에이아이라는 기술을 붙였기 때문이죠. 그게 돈이 되는 게 확인이 되니까 정부에서 대놓고 너네 밀어줄게 이렇게 나온 상황입니다. 이 종목 루닛이라는 종목이고요. 의료 에이아이 종목 대장주로 평가를 받습니다. 만 원대에서 등락을 거듭했던 종목이었고요. 자, 근데 여기서 기술력을 부각받으면서 뜬금없이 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자, 돈이 된다는 걸 시장에서 확인이 된 거죠. 그러면서 엄청나게 기관, 외인, 사모펀드 뭐 할 것 없이 돈이 몰리기 시작했어요. 개미 돈도 물론이고요. 그래서 주가 만 원대에서 출발해서 이십만 원 넘게까지 대충 봐도요. 여러분들 어마어마합니다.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한 거 눈으로 확인이 되시죠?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이의 루닛, 뷰노, 제이엘케이 이 종목. 앞자리만 따서 류, 루뷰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게 전부 다 의료 에이아이 종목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종목 전부 다 천 퍼센트 이상씩 갔습니다. 자, 이 종목 항암제에 에이아이를 접목한 기업이고요. 단순히 이, 이 재료만 해도 상당히 강한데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품목 허가까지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은 물론이고 일본, 중국, 유럽, 북미 지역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품목허가 진행 중에 있고요. 당연히 여의도 증권가 들썩이고 있죠. 자, 이 종목은 단순히 바이오 회사가 아닙니다. 바이오의 에이아이, 과학기술이 접목됐기 때문에 시장에서 더 높은 가치를 준다는 거죠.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이에요. 자, 현재 차트에서 볼 수 있듯이 세력 매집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중간중간에 이렇게 거래량 터지는 거 보이시죠? 세력들이 중간중간에 계속 매집하고 있다는 증거. 지금 대충 봐도 그냥 바닥권이다 느껴지시죠? 그냥 대놓고 말씀드리면 이 루닛의 급등 전 모습이랑 완전히 똑같습니다. 자, 루닛 같은 경우도 급등해서요. 지금 이게 선으로 보이시죠? 이 구간, 만원대 구간. 선으로 보이시지만요. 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제가 차트 가지고 모양 가지고 그림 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 종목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자, 이 종목 시총 삼천오백억 정도의 중소형주입니다. 자, 기술이 있다 보니까 아주 싸게 평가받진 않아요. 시총이 어느 정도 천억짜리 아주 가벼운 그런 종목이랑은 다릅니다. 자, 중소형주고요. 당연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죠. 지금 여기에다가 품목허가 진행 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세력 바닥 매집주고요. 제가 이 거래량 들어온 거 보여드렸죠. 지금 바닥권에서 박스 유지하고 있고요. 세력 매집 끝나면 바로 빵 하고 터트릴 종목입니다. 제가 세력 매집 거의 막바지에 왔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항암제에 에이아이 과학기술을 넣었기 때문에, 자, 이제 의료 에이아이 섹터 대장주도 변화할 차례입니다. 왜냐면 기존 루뷰제 이 종목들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직 안 오른 애 중에 선택을 하겠죠. 세력도요. 세력도 똑같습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 좋아해요. 자, 그러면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자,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나 제대로 수익 한번 보고 싶다. 마지막 마무리 이 한 종목으로 유종의 미 거두고 싶다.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자, 망설이지 마시고 공일공 칠이이팔 사공팔공으로 잭팟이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 잭팟 종목 보내드리니까요. 그래서 세력도 지금 바닥에서 매집 막바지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공일공 칠이이팔 사공팔공으로 잭팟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